그렇다면 과연 코람데오의 삶은 어떤 삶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바로 듣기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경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코람데오의 삶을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삶의 방식 중 하나가 바로 우리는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청해야 하고 리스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들을 귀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어떤 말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금방 빼앗길 만큼 소홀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말씀을 처음에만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도록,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다른 일의 욕심이 들어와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지 않도록 좋은 땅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이 이 비유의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실로 우리는 말씀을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는 이 순간만이라도 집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생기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동역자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조금 더 좁혀서 이야기하자면 나보다 어리고 여리고 부족하고 약한 동역자의 말을 더욱 잘 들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부족할 겁니다. 그래서 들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듣고 부족함을 채워줄 지혜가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있기에 여러분으로 하여금 먼저 들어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엉뚱할 겁니다. 아니 무슨 그런 소리를 해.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해. 그래서 더더욱 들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듣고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그 사랑의 마음이 이미 여러분에게 있기에 여러분으로 하여금 먼저 들어주어야 한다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펼쳐지는 한 주간, 특별히 말하기보다 듣기를 실천해보는 시간으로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